손율동. 오른손 올려, 왼손 올려. 오른손 올려, 왼손 올려, 까딱까딱 손목 춤추고 두 손을 머리 위로 손뼉 쳐봐요. 짠! 오른손 올려, 왼손 올려, 까딱까딱 손목 춤추고 두 손을 옆으로 와요. 새가 되어요. 짠! 오른손 올려, 왼손 올려, 까딱까딱 손목 춤추고 두 손을 배꼽에 모아 인사합시다. 안녕하세요. 네, 이렇게 오른손 올려, 왼손 올려 손율동을 해보았어요. 이 외에도 위로 올린다 뻗기를 하시고요. 또 옆으로 양쪽으로 뻗기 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로 또 뒤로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위로 올렸을 때는요, 손뼉 치는 거 말고도 헬리콥터가 되어요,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할 수도 있겠죠. 또 양옆으로 하면은 뭐 새가 되어요, 나비가 되어요, 비행기가 되어요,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뻗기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방향 지시어를 이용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한 번 더 해볼게요. 오른손 올려, 왼손 올려, 까딱까딱 손목 춤추고 두 손을 머리 위로 손뼉 쳐봐요. 짠! 오른손 올려, 왼손 올려, 까딱까딱 손목 춤추고 두 손을 옆으로 와요. 새가 되어요. 짠! 오른손 올려, 왼손 올려, 까딱까딱 손목 춤추고 두 손을 배꼽에 모아 인사합시다. 안녕하세요.